룸비니 다시 오픈한 데 이어서 랑탕 국립공원이 다시 재개했습니다. 갈 수 있는 곳이 한 곳 더 늘었습니다. 그리고 활성화 하나도 없는 district가 무구 district 하나가 더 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티비 시청자 여러분. 11월 21일 토요일 네팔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코로나 브리핑 해드리고요. 앞서 말씀드린 랑탕 국립공원 오픈 소식과 다른 뉴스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월 21일 토요일 코로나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24시간 동안 총 신규 확진자는 1674명이 늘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네팔 누적 확진자 수는 21만 8,639명이고요. 확진율은 20.55%였습니다. 카트만두 보겠습니다. 카트만두 밸리는 899명이 늘었습니다. 899명이 늘으면서 10만 1,771명이 됐습니다. 전체 네팔 확진자의 53.7%가 카트만두 밸리에서 나왔고요. 카트만두 밸리 세세하게 좀 보겠습니다. 카트만두 district가 685명, 랄릿푸르 district가 165명, 박타푸르가 49명입니다. 이래서 899명 신규 확진이 떴습니다. 카트만두 밸리하고 카스키 활성사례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카트만두 district가 10,101명 많이 줄었네요. 박타푸르가 769명, 랄릿푸르가 2114명, 총 지금 활성 사례는 12,984명입니다. 어제보다 전날보다 2,490명이 줄었어요. 많이 많이 줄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팔 전체 활성 사례의 62.73%는 아직도 카트만두 밸리에 있습니다. 카트만두 밸리가 아무래도 인구가 가장 많기 때문에 활성 사례도 가장 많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포카라가 속해 있는 카스키 district 가보겠습니다. 12명이 늘었네요. 어제보다. 어제보다 12명이 늘어서 1146명 기록 중입니다. 500명 이상 활성화 케이스 다시 12개로 바뀌었습니다. 12개로 8파가 다시 빠지면서 12개로 줄었습니다. 자파, 모랑, 순서리, 카트만두, 박타푸르, 럴리푸르, 치투완, 카브레, 카스키, 당, 루판데히, 꺼일라리 요렇게 12개의 district만 지금 500명 이상의 활성화 케이스를 가지고 있고요. 뉴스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활성화 케이스 제로인 데가 머낭 하나밖에 없었다가 무구가 하나 더 늘어왔습니다. 무구는 꺼날리 province 소속이거든요. 근데 여기도 훔나, 무구 이쪽이 좀 오지 중에 오지입니다. 그래서 무구가 하나 더 들어와서 반가운 그런 소식을 좀 전하게 됐습니다. 사망자는 7명 발생했네요. 7명 발생해서 누적 사망자 수는 1,305명이고요. 현재 네팔 사망률은 0.59%입니다. 활성화 케이스는 전날보다 4,097명 줄었습니다. 퇴원자가 좀 있어가지고 4,097명 줄고 그래서 24,009명이 됐습니다. 24,009명이 됐고요. 이 활성화 케이스 24,009명 중에서 집에 있는 사람이 17,206명. 좀 줄었네요. 그렇죠? 집에 있는 사람 어저께 19,000명대였는데 지금 17,206명이고요. 병원이나 호텔에서 적극적인 치료를 받는 사람이 어제보다 또 줄었습니다. 6,803명. 굉장히 그 고무줄처럼 왔다 갔다 하네요. 시설 있는 사람들이. 이 6,803명이고요. 이 6,803명 중에서 집중치료실에 있는 사람이 68명이 빠졌습니다. 빠지면서 336명이 됐고요. 그리고 인공호흡기 장착한 사람도 16명이 빠졌습니다. 16명이 빠지면서 47명. 완치자 보겠습니다. 완치자 하루 동안 2,323명이 발생했습니다. 2,323명이 발생하면서 완치자가 지금 누적 19만 3,325명입니다. 조만간 완치자가 20만 명 돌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팔 현재 회복률은 88.42%. 굉장합니다. 더 사인 이후로 PCR 테스트를 적게 하더니만 88%까지 회복률이 올라갔습니다. 검역소 보겠습니다. 검역소 4명이 늘었습니다. 4명이 늘으면서 757명이 집으로 갈 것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검역소에 있는 사람들이 검역소에 있는 이유는 PCR 테스트 결과가 안 나와서입니다. PCR 테스트가 나오면은 음성 테스트 나오면은 집으로 가는 거고 양성 테스트 나오면은 뭐 병원으로 아니면 뭐 시설로 격리가 되겠죠. 근데 지금 그것이 안 돼가지고 계속 검역소에 머물러 있는 걸로. PCR 테스트는요, 24시간 동안 8,144건을 실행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팔의 누적 PCR 건수는 165만 2,043건. 하루 확진율은 20.55%였고요. 네, 요렇게 코로나 브리핑 해드리고요. 계속해서 뉴스 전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차트 축제가 시작이 됐다고 말씀드렸죠. 토요일 날 차트 축제가 끝났습니다. 차트 축제의 이모저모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축제의 주요 메시지는 조종, 포용 및 단순성입니다. 여성이 이끄는 차트 페스티벌은 사회와 가족의 이익을 위해 행해집니다. 석양을 맞이하고 떠오르는 태양을 맞이한다는 것은 삶의 일부로서 행복, 슬픔, 울음과 웃음을 동등하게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가 한 곳에서 같이 숭배하는 것은 신의 눈에는 모두가 평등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또한 태양의 유용성은 농업 문화에서도 필수 불가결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자기 마을의 밭에서 자란 농산물을 사용하는 것도 이 축제의 또 다른 기본 특징입니다. 소박함과 함께 노동 존중의 표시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태양 숭배는 피부병을 치료하고 자녀와 부를 갖는 것으로도 믿어집니다. 종교적 신념과 함께 과학과 점성학적 사실도 차트 축제를 축하하는 배후가 있습니다. 힌두교 리그베다 경에서는 태양의 힘이 영혼과 정신의 원천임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 축제에서 태양을 숭배하고 원하는 열매를 얻는다고 믿어집니다. 코로나 감염 위험에도 불구하고 차트 축제를 맞아 사람들은 새 옷을 갈아입고 연못과 호수에서 신께 헌신하였습니다. 네, 강가에서 대중적으로 하는 차트 축제를 정부에서 막았습니다. 그래서 사진에 보면은 그 중간에 희한한 사진이 있었을 거예요. 그 풀장 안에서 사람들이 하고, 그리고 강에 못 나가니까 조그만 연못 같은 데 가갖고 하고, 하여튼 뭐 못 한다고 하면은 더 하는 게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뭐 차트 축제는 토요일 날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제 올 한 해도 이제 축제 일정이 다 끝나서 12월이 되면은 올해가 가게 되겠죠. 네, 요렇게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리고요. 세 번째 소식은 앞서 말씀드린 랑탕 국립공원 소식입니다. 서비스를 재개하는 랑탕 지역의 호텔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팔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행지 중 하나인 랑탕 지역의 호텔들이 모두 일요일부터 서비스를 재개할 예정입니다. 최근 러스와 지구가 신종 코로나 사례가 감소함에 따라 재개장하게 됐다고 합니다. 고사인쿤다 지자체에 따르면 림체, 리버사이드, 고라따벨라, 강진 빌리지 지역의 모든 호텔 관련 비즈니스가 서비스를 재개할 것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 갈 수 있는 데가 랑탕이 생겼고요. 랑탕이 생겼고, 그리고 everest 존도 PCR 테스트 있으면 가실 수 있고, 그리고 어디죠? 마리드 히말도 PCR 테스트 결과지 있으면 갈 수 있습니다. ABC하고 그 어디죠? 푸넬 같은 경우는 별다른 소식이 없었거든요. 제가 체크할 때 별다른 소식이 없었으니까 아직도 거기는 호텔 롯지들이 영업을 안 한다라고 보시는 게 낫겠고, 지금 갈 수 있는 데가 룸비니가 늘었고 랑탕 밸리가 늘었습니다. 네, 한 주가 다 갔고요. 또 새로운 한 주가 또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자티비는 매일매일 카트만두 현지에서 네팔 소식을 이렇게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업데이트 받아보시길 원하시는 분은 구독 버튼과 함께 나오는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전체 설정으로 해 놓으시면은 네팔에서 보내드리는 자티비 뉴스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내일도 새로운 소식을 갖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